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심희재입니다. 여름철 장마 때나 그리고 이 아침 저녁 찬바람 살살 불 때 따뜻한 거 생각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오늘 정말 좋은 웰빙 상품 하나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세요. 이 보시기에 뭐야, 그냥 매트잖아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매트입니다. 하지만 매트라고 다 같은 매트가 아니겠죠? 그럼 제가 소개할 필요가 없겠죠. 그럼 뭐가 다른데? 라고 궁금해 하시겠죠? 자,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적극 권해드리는 이 제품은요, 지금까지 나왔던 매트하고는 차원이 다른 삼원 온스파에서 삼 년 동안 개발을 하고 특허까지 획득한 믿을 수 있는 매트이기에 소개하는 거예요. 그동안 사용하셨던 매트는 대부분 전기 매트 혹은 옥매트라고 하죠. 아시는 바와 같이 전기선을 이용해서 열을 데워서 사용하는 원리인데요. 문제는 이 전자파가 많이 발생해서 건강에 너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삼원 온스파의 제품은 매트 내부의 전기선을 완전히 싹 걷어버리고 전기선 대신 호스를 깔아 호스 안에 따뜻한 물이 흐르게 하였습니다. 자, 어떤 원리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게 물을 데우는 심장부 보일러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 모터 없이 물을 순환시키는데요. 이것이 삼원 온스파의 기술력이고 특허입니다. 그럼 어떻게 물이 순환을 할까요? 여기 보이는 이 통 안의 물이 히터에 의해서 데워지면서 끓습니다. 끓을 때 전혀 끓는 소음이 없는 이것 또한 삼원 온스파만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뜨거워진 물이 옆에 통으로 이동시키면서 비워진 통 안에 진공력이 발생하고 매트 안에 식은 물을 자연스럽게 히터로 흡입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자, 보세요. 매트 안에서 이 식은 물이 다시 히터 있는 쪽으로 들어와서 데워지고 데워진 물은 매트 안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반복되다 보니까 따뜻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호스가 접히거나 어떤 물의 흐름을 막아 순환이 안 될 시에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진공의 힘에 의해 계속 밀어주는 것이 아니고 매트 안의 물이 흡입을 못하면서 그냥 멈춰서 버리니까요. 정말 과학적이죠? 자, 다음은 매트를 한번 보실까요? 삼원 온스파 매트는 침대용과 바닥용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침대용은 아주 얇은 게 참 예쁘죠? 고급 침대 같고요. 침대용은 침대 매트리스의 고유 쿠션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 바닥 네 군데 고무밴드를 연결해서 수면 시 뒤척임에도 매트가 매트리스에서 단단히 고정돼서 조금의 움직임도 없습니다. 근데 이 땀이나 지저분한 이물질을 흘렸을 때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삼원 온스파 침대용은 세탁기에 넣고 그냥 물빨래 하셔도 됩니다. 위생적으로나 빨아 쓰시면 정말 개운하겠죠? 단, 세탁 시에는 망사로 된 빨래 보온망을 사용해주세요. 삼원 온스파의 매트 내부의 호스 연결 방식은 단 한 방울의 접착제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빨래가 가능합니다. 다음 바닥용은 세탁할 필요 없이 물이 묻거나 더러워지면 이렇게 자 보시는 것처럼 물걸레로 닦아내주세요. 세탁할 필요 없이 깨끗한 상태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삼원 온스파의 특허입니다. 그리고 이것 보세요. 마감 처리 하나하나 오래 쓸 수 있도록 깔끔하게 박음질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짜잔! 이것 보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황토가 이렇게 잔뜩 깔려 있습니다. 황토가 좋은 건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죠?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고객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삼원 온스파가 특별한 이유는 안전성, 쾌적함, 친환경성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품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침구 내부의 온수를 순환시킴으로 화재나 감전사고, 전자파 등의 위험이 없고 모터 소음이 없어 쾌적한 숙면을 취할 수 있고 매트의 하단부터 이 삼 단계의 온수 유입 방식에 의한 두한 조결로 건강도 함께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 온수 보일러 기기가 이렇게 넘어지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는 수평 안전 기능을 장착했고요. 더욱 중요한 건 우리 어머님들 제품 틀어놓고 그냥 외출하는 경우 많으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삼원 온스파 매트는 제품 가동 후 열다섯 시간 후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전원이 꺼집니다. 정말 똑똑하죠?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동파 방지 기능인데요. 이게 뭔가 하면 온수 보일러기에 전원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 십 도 이하로 외부 온도가 떨어지더라도 자동으로 온수 보일러기가 알아서 전원을 켜서 순환하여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혹시 추운 외부에서 사용 시 이런 기능이 없다면 제품이 다 얼어버리겠죠? 정말 과학적이고 똑똑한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혹시라도 사고에 대비해서 이억 배상 보험까지 들어있으니 더더욱 안심이죠? 또한 에이에스는 백 퍼센트 무상 일 년으로 언제든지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상담원들이 친절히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전기료 걱정하시는 분들 하루 여덟 시간 기준 한 달 사천 원 정도의 전기료가 발생됩니다. 옛말에 잠이 보약이라고 했지요. 현대의 무수한 전자파의 공해 속에서 적어도 잠을 자는 순간만큼은 모든 공해에서 벗어나 쾌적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진정한 웰빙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젠 전자파 덩어리 전기 매트 확 걷어버리시고 삼원 온스파 온수매트로 건강한 잠자리를 만들어 가자고요.